어.
느낌이 다르지, 확실히. 제, 제 차랑.
그러니까 오빠가 좀 더 미끌거려.
아,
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느낌이야. 주인은 이렇게 뭔가 면으로 간다는 느낌이고.
아, 옆으로 속도 내서 저기 한번 올라가 봐야지. 둘이 타니까 앞에가 좀 무거워서 좀 밟고 올라가는 것 같아. 더 빠른 것 같아.
아,
<laughs> 혼자 있을 때보다. 아, 여기서 속도 너무 많이 죽어버리네.
어, 맞아. 여기서 이제 힘들어. 오빠가 약간 이렇게, 이렇게 선 따라, 이게 선이 생긴다는 느낌이면 중이는 그냥 이렇게 웅 하고 밀고 가는 느낌이야.
어, 어, 그거 맞아. 그게 맞아.
맞아?
어, 어.
맞아? 그래서 왜 스키랑 보드 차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.
어.